네, 에스피시스템스 주주 여러분들, 네, 반갑습니다. 주몽입니다. 어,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이 에스피시스템스가 단기간에 주가가 이 구십 퍼센트나 상승을 해주고 이렇게 빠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네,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됐고요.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또 우리가 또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볼 수 있고 이런 부분들 오늘 제가 자세하게 말씀드릴 거고요. 그리고 이 에스피시스템스의 앞으로의 이 주가 방향성 오늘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테니까 오늘 제 영상 네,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. 그리고 이 구독과 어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여러분들, 이 에스피시스템스가 악재가 있는 건 아니에요. 네. 이 에스피시스템스는 아, 다들 아시겠지만 이 로봇주잖아요. 네, 로봇주. 최근에 이 로봇주들이 강세였죠. 네, 이 노랑봉투법이 통과되고 나서부터 이 로봇주들이 네, 전반적으로 다 주가가 이 상승을 하면서 이 수혜를 입었습니다. 네, 당연히 이 에스피시스템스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이 단기간에 이러한 이 구십 퍼센트의 급등이 나와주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 밀리고 있죠. 자, 에스피 시스템이 이렇게 밀리고 있는 이유가 에스피시스템스 내부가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. 악재가 있는 거 전혀 아니에요. 네. 이렇게 빠지고 있는 거는 그냥 차트상, 차트상이에요. 차트. 차트에서 이 고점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주가의 하락이 나왔습니다. 네. 어떤 모습이냐면 이 에스피시스템스가 이 고점을 넘는, 이 전고점 넘는 상승을 보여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알에스아이는 오히려 이 과매수 지표가 오히려 식혀버리는, 과매수 지표가 낮아지는 이 누구, 누가 봐도 명확한 이 하락 divergence가 나오면서 이러한 지금 주가의 하락이 나와줬습니다. 자, 이 하락 divergence가 나와줬다는 뜻은 이 고점 신호가 나왔다는 뜻이거든요. 그래서 하락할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이거 아시면 좋습니다. 참고하시면서 매매, 매매하시면 되겠고요. 하지만 여러분들 이 하락 divergence가 떴다고 해서 뭐 주가가 뭐 조금 더 하락이 이어질 수 있지만 이 에스피시스템스 뭐 말도 안 되는 큰 하락, 뭐 급락은 없을 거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그거에 대한 근거를 대자면 이 에스피시스템스가 작년, 이제 재작년 이천이십삼 년 구월부터 이뤄진 장기간에 걸친 이 하락 추세를 뚫어줬습니다. 네. 이 하락 추세를 상방으로 이렇게 뚫어줬어요. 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 추세를 뚫어줬기 때문에 뭐 눌림이 나오더라도 뭐 하락 추세 안으로 조금 더 들어온다고 해도 재차 위로 뚫어주면서 이 추가적인 상승분을 만들어낼 확률이 되게 높아요. 네. 자, 이제 과거에 에스피시스템스가 어, 하락 추세를 뚫, 뚫었을 때 이 모습 보여주시면 다 어떻게 됐습니까? 하락 추세를 뚫고 나서 자, 이 눌림이 나왔지만 결국엔 올라갔죠. 네. 결국엔 이때도 마찬가지죠. 어, 좀 더 이 개미굴을 팔면서 내려가긴 했지만 결국엔 어땠습니까?
예, 큰 상승을 만들어냈지 않았습니까? 네, 그래서 에스피시스템스 물론 어, 개미 이제 개인들을 털면서 주가가 뭐 이제 변동이 나올 확률이 앞으로 높아요. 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주가가 등락을 반복하면서 이제 개인들한테 겁을 주면서 털어낼 겁니다. 왜냐, 이 결국에는 이 모든 종 어떠한 종목들 종목들이 자 주가가 올라가려면은 결국에는 이 외인과 기관들이 물량들을 충분히 모아가야 됩니다. 흔히 말하는 이 매집이라는 과정이죠. 이런 단계를 거쳐야만 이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데, 지금 에스피 시스템 앞으로 이러한 과정들 이제 거칠 거예요. 그래서 그 안에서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일어날 겁니다. 네, 그 가운데 속에서 우리는 하락할 때 매수하고 상승할 때 매수하는 이 상, 스윙이라는 이 상승의 한파동을 다 먹는 이 스윙이라는 매매법을 통해서 우리는 네, 수익을 극대화할 겁니다. 남들이 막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벌어갈 때 우리는 그 두 배, 세 배 벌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. 네, 아시겠죠? 그래서 이 에스피 시스템이 어느 정도의 이 개인들을 털어내고 난 뒤에 앞으로 어, 굉장히 큰 주가 상승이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. 네. 자, 지금 이제 임펄스 일 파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 파 조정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 삼 파의 큰 상승이 나올지 준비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. 네, 그리고 이 사 파 조정 뒤에 오 파의 큰 상승이 나오면서 에스피시스템스 주가가 이렇게 임펄스라는 파동이 마무리가 돼요. 네, 과정 속에서 우리는요, 어떤 걸 해야 되냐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한 파동의 작은 파동의 상승이 마무리됐을 때 우리는 매도를 하고요. 그리고 이 조정이 진행될 때 매수를 하고, 이거를 반복을 해서 우리는 수익을 극대화할 겁니다. 네, 그래서 이 에스피시스템스 제가 여러분들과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함께하면서 이 매수 매도 타점들 다 잡아 나갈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서 이 수익을 극대화하시면 네, 되겠습니다. 네, 아시겠죠? 그러니까 여러분들 설령 물려 계신 분들이 계시더라도 절대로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네, 아시겠죠? 이 매수 매도 타점 이런 순간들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해나갈 겁니다. 그래서 이 에스피 시스템의 매수 매도 타점들 정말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에스피 시스템스의 이 시스템이라고 네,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이 에스피 시스템스의 이 매수 매도 타점들 뿐만 아니라 또 그날 좋아 보이는 종목들의 이 매수 매도 타점까지 장시작 전에 말씀드릴 거예요. 네, 이걸 어떻게 말씀드리냐면은 네, 여러분들을 이 구독자분이라고 저장을 해서 네, 단체 문자로 네, 발송을 해 드릴 거예요. 여러분들이 여기 안에서 어, 충분하게 이 수익 실현하시면 되세요. 네, 이 모든 게 다 무료로 제공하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이것뿐만 아니라 이 구독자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도 하나 드리고 있습니다. 이 구독자방에서는요, 어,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, 정말 관심 있게 보는 종목들의 중요한 정보들이나 어, 제가 또 중요하게 보고 있는 종목들의 정보들을 이 해석을 해서 여러, 여러분들한테 실시간 드릴 거예요. 그리고 또 이 차트적인 부분도 교육을 해드릴 거고, 또 우리가 또 시장을 또 어떻게 이해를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수익이 극대화될 수 있거든요. 이러한 부분들까지 여러분들께서 이 주식에 잘 접목시킬 수 있도록 다 도와드릴 겁니다. 이 부분들 다 무료로 제공하고 있는데 어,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. 왜 이렇게까지 남들을 도와주냐 물어보시는데 어, 제가 어릴 때부터 이 나서는 거를 굉장히 좋아했습니다. 네, 그러다 보니까 이 어려운 사람들을 보면은 네, 그냥 지나치지를 못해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이 어려운 사람들을 꾸준히 도와왔고, 그리고 대학교 때도 제가 대학교 졸업하서, 졸업하고 나서도 총 오 년 동안이나 이 자원봉사를 하면서 많은 걸 느꼈고 깨달았어요. 일단 우리나라에 이렇게 어려운 사람들이 많았구나라는 걸 깨닫게 되었고, 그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고 이 긍정적으로 살아가는 모습, 모습들을 보면서 어, 제가 그 부분들 정말 많이 더 배웠습니다. 네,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 돈을 많이 벌게 된다면 이러한 사람들을 돕는 이 사회에 이바지하는 사람이 네, 되고 싶었어요. 네, 그런 꿈을 갖고 있었고, 제가 이 주식으로 돈 벌고 나서부터 이 많은 사람들한테 이 매수매도 타점도 알려드리고 꾸준한 기부도 하고 있습니다. 네. 네. 그래서 이 좋은 일을 하고 있는 만큼 뭐 내가 정말 간절하다, 정말 배우고 싶고 이 수익 보고 싶다 하신 분들 위에 전화번호, 아, 위에 전화번호로 네, 공일공 팔사일구 사이육육으로 에스피시스템스의 이 시스템이라고 네, 문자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아시겠죠? <clears throat> 또 여러분, 또 요즘에 또 경기가 어렵지 않습니까? 저도 이제 자영업을 해봐서 하필 저도 이 코로나 때 술집 운영했다가 망했습니다. 그래서 요즘 그 경험으로 인해서 요즘 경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체감할 수 있는데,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 자영업자분들 어, 어렵다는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. 또 요즘 강남만 가도 상가에 공실이 많잖아요. 네. 이 그만큼 이 시장에 돈이 안 돌아간다, 이 경기가 안 좋다 이 말인데, 결국엔 경기가 잘 돌아가려면은, 경기가 좋아지려면 돈이 굴러가야 되는데 지금 물가는 올라가지 월급은 그대로지, 이러한 이 똑같은 상황이 반복되기 때문에 우리의 지갑을 열 수가 없는 상황이죠.
그래서 제가 뭐 아주 많은 인원들 아니지만은 제가 여러분들이 사고 싶은 거 사고 먹고 싶은 거 먹고 가족들한테 친구들한테 베풀고 이러한 사람들 누릴 수 있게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않았으면 좋겠고, 그리고 혼자 매매할 때보다는 네, 같이 매매할 때가 더 시너지가 생기죠. 네, 혼자 매매할 때 특히 크게 손실 보고 있으면은 별의별 생각이 다 들고 안 좋은 생각, 나쁜 생각이 들게 됩니다. 그래서 혹여나 이 처음 들어오신 분들, 그러니까 이런 생각 가진 분들 계실 거예요. 그래서 멘탈도 잡아드려요. 처음 들어오신 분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주식은 결국엔 멘탈 싸움입니다. 멘탈 싸움. 이 멘탈이 강해야 살아남을 수 있어요. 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다 도와드릴 거고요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네, 아시겠죠? 어, 그리고 여러분들, 어, 또 최근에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보고 계시다 보니까 이 기프티콘으로 네, 많은 것들 보내주시는데 저는 마음만 받을게요. 오늘만도 열일곱 개 보내주셨는데 마음만 받겠습니다. 네, 정말 감사하긴 하지만 마음만 받을게요. 네, 이 방송을 통해서 다시 말씀해 드리고요. 어, 또 제가 원하는 건요, 이거예요. 열심히 벌려가는 의지와 간절함. 네, 이 수익 인증만 해주시면 되시, 네, 될 것 같습니다. 이것만 해도 해주셔도 정말 뿌듯하거든요. 네, 여러분들 아시겠죠? 일단 여러분들 오늘 이 에스피시스템스 분석 영상 오늘 이걸로 마치겠고요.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주몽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